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도 정말 특별한 종목 가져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분석해본 종목 중에서도 이렇게 극적인 실적 변화를 보인 회사는 처음입니다. 상반기에만 영업이익이 백오십억을 달성했는데요. 과거 이 년을 합쳐도 백억이 안 되던 회사가 말이죠. 매출은 세 배, 영업이익은 열 배 뛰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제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몇 년간 확정된 수주만 해도 수천억 원 규모거든요. 정부의 에너지 정책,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원전 수출 확대까지 모든 호재가 한 점으로 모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바로 보성파워텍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에 보성물산을 인수해서 현재 사명으로 바뀐 회사입니다. 송배전 자재와 원자력 발전소 철골, 그리고 송전철탑 사업을 하는 회사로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력 기자재 관련 사업에서 나오는 순수 전력 전문 기업이거든요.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해당 영상은 팔월 이십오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최근 원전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한국전력, 그리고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가 합작법인 설립을 추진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웨스팅하우스와의 계약이 불공정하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원전을 수출할 때마다 로열티를 내야 하고 각종 규제에 걸려서 수주에 제약이 많았죠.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합작사를 만들어서 정식으로 협력하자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실제 공사는 한국에서 다 하게 될 텐데 그럴 바에 차라리 대놓고 파트너십을 맺어서 안정적으로 사업을 하자는 거죠. 팔월 이십오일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합작법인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 한전까지 합류하게 되면 한수원과 공동으로 미국 시장을 공략하는 새로운 틀이 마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수합병은 현실적으로 어렵죠. 웨스팅하우스를 통째로 사버리고 싶겠지만 미국이 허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고 개별 프로젝트마다 계속 규제받고 로열티 내는 것보다는 합작사를 통해서 정식으로 협력하는 게 훨씬 합리적이라는 판단인 거죠. 바로 이런 원전 이슈와 함께 급등한 종목이 보성파워텍입니다. 이번에 거의 상한가까지 올라갔거든요. 보성파워텍이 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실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몇 년간 보성파워텍의 실적을 보면 매출액이 오백억에서 칠백억 정도, 영업이익은 적자에서 삼십억, 사십억 정도가 평균이었습니다. 평생 이 정도 수준에서 사업을 해왔던 회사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만 봐도 영업이익 십오억, 매출액 백칠십오억으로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분기 실적을 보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매출액이 오백오십팔억으로 거의 세 배 뛰었고 영업이익은 백삼십칠억으로 거의 열 배 증가했습니다. 상반기 영업이익만 백오십억이 나온 거죠.
과거 이 년을 합쳐도 백억이 안 되는데 상반기에만 백오십억을 달성한 겁니다. 매출액도 상반기에만 칠백억 정도 나왔으니 올해 전체로는 작년 일 년 매출을 이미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럼 보성파워텍이 정확히 어떤 회사인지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보성파워텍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보성물산을 인수해서 현재 사명으로 바뀐 회사입니다. 지금부터 약 오십 년 전이니까 꽤 오래된 회사죠. 기업 규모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자본금 약 백삼십오억 원, 총자산 약 팔백억 원 규모의 중견기업입니다. 직원 수는 약 삼백 명 정도로 전형적인 전력 기자재 전문 제조업체라고 볼 수 있어요. 본사는 경기도 화성시에 있고 주요 생산시설도 화성과 경남 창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도 수도권과 산업단지 접근성을 고려한 입지 선택이죠. 주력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송배전 자재 사업으로 이게 매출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두 번째가 원자력 발전소 철골 사업으로 약 이십 퍼센트, 세 번째가 기타 공사 및 임가공 사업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력 관련 사업에서 나오는 순수 전력 인프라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내용 분석 들어가기 전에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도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일 고심해서 알려드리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세요. 자, 주요 고객사들을 보면요. 한국전력공사, 한국수력원자력, 한전 케이피에스, 두산에너빌리티 등 전력산업의 핵심 기업들과 직접 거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객사들과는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지속적인 거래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어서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보성파워텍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도 주목할 만한데요. 연간 송전철탑 생산 능력이 약 이만 톤 규모고, 음, 이거는 국내 시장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특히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초고압 송전철탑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건 국내에서도 몇 개 업체만 가능한 고난이도 기술입니다. 초고압 송전은 장거리 전력 전송에 필수적인 기술이라서 기술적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은 분야거든요. 품질 인증 현황을 보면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사천일 등 국제 품질 인증을 취득했고 한국전력공사의 협력업체 등록도 되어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납품을 위한 원자력 안전위원회 인허가도 보유하고 있어서 국내 전력 인프라 분야에서는 완전한 검증을 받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연구개발 투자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매년 매출액의 삼, 사 퍼센트 정도를 연구개발에 투자하면서 신제품 개발과 기술 고도화를 추진하고 있거든요.
최근에는 스마트 그리드용 송전설비나 해상풍력용 특수철탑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송전철탑이 나오는데요. 이 송전철탑이 뭐냐면 우리가 흔히 보는 고압선 철탑이죠. 전기를 멀리 보낼 때 사용하는 그 철탑을 만드는 회사가 보성파워텍입니다. 관형지지물, 가스개폐기, 주상변압기, 발전소와 변전소용 철골 구조물 등이 모두 보성파워텍의 주력 제품들입니다. 결국 전력이 만들어지고 전력을 송전하고 전력을 받는 모든 과정에서 필요한 철골과 구조물을 납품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이 내수 중심입니다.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국내 시장에서 발생하고 있어요. 이는 최근 나오고 있는 관세 리스크나 무역 분쟁, 환율 변동 같은 해외 리스크에서 상당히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부채 비율이 약 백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제조업 평균과 비슷하고 유동 비율은 백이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서 단기 유동성에도 큰 문제가 없어요. 특히 매출 채권 회전율이 양호한 편인데 이는 주요 고객사들이 한전, 한수원 같은 신용도 높은 공기업들이라서 대금 회수에 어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보성파워텍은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있고 대주주는 창업 경영진과 그 가족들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보성파워텍의 실적이 급증한 배경에는 대형 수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신한울 삼, 사호기 원자력 발전소용 철골 이만 구천백사십 톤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수주액이 약 오백육십일억 원으로 회사 창사 이래 단일 계약으로는 최대 규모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간 매출의 백 퍼센트 수준에 해당하는 엄청난 계약이었죠. 원래 보성파워텍이 원전 기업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계기가 바로 이 계약이었습니다. 신한울 원전에 철골을 납품하면서 원전 관련주로 분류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최근에는 원전뿐만 아니라 송전설비 쪽에서도 큰 계약을 따냈습니다. 한전과 동해안 심해형 송전설비 강관철탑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원래 이백사십사억 원이었던 계약이 육십억 원 추가되어 총 삼백억 원 규모로 확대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보성파워텍의 사업 영역이 원전에서 송전망 전체로 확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왜 송전철탑이 중요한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일부에서는 요즘 시대에 왜 철탑을 세우냐, 그냥 지하에 케이블 묻으면 되지 않냐 라고 하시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십, 수백 킬로미터 이상 전력을 송전할 때는 지상 케이블의 건설과 유지 비용이 천문학적입니다. 특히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전력을 끌어올 때는 지하 케이블이 현실적이지 않아요. 백오십사 킬로볼트나 삼백사십오 킬로볼트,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같은 고전압은 지중화보다 공중송전이 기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절연에 대한 거리나 냉각 문제도 공중에서 더 잘 해결이 되거든요. 특히 산악이나 하천, 농촌 지역에서는 지중화가 비현실적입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지형을 피해가야 하는데 그럴 바에 산 중턱에 철탑을 세우는 게 훨씬 효율적이죠. 한국은 산이 많고 지형이 복잡해서 장거리 송전에는 철탑이 최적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지금 송전 철탑이 특히 필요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일 호 반도체 제조공장 가동을 목표로 추진 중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서 전력 공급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장은 엄청난 전력을 소비합니다. 그런데 용인은 수도권이라 주변의 발전소가 부족하죠. 지방에서 전력을 끌어오거나 새로운 발전소를 건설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원전 세 기 발전 용량에 해당하는 삼 기가와트 규모의 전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는 육 기가와트, 이천오십삼 년까지는 십 기가와트 이상의 전력 공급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이를 위해 신안성 동용인 송전 설비를 구축해서 충남 당진, 태안 등 서해안 화력발전소에서 생산되는 전력 삼 기가와트를 공급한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추가 전력 확보를 위해 동해안과 서해안 송전 설비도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이천삼십팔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고요. 정부에서는 에너지 고속도로라는 대규모 송전망 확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가 대표적인 프로젝트죠. 이는 서해안 지역의 풍력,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와 화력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을 수도권으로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현실적으로 수도권의 전력 부족 문제는 단기간에 해결하기 어려운 구조적 문제입니다. 새로운 발전소 건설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주민 반대도 심하거든요. 그렇다면 당장은 지방에서 생산된 전력을 수도권으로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송전망을 확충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바로 이런 송전망 확충 사업에서 보성파워텍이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실적 측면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거 보성파워텍의 연간 매출은 많아야 천억 원 정도였고 영업이익은 잘 나와도 삼십억에서 오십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영업이익이 백오십억 원이 나왔습니다. 과거 몇 년을 합쳐도 이 정도 영업이익이 나온 적이 없어요. 이는 신한울 원전 철골 납품과 송전 설비 관련 수주가 본격적으로 매출에 반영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나 에너지 고속도로 같은 대형 프로젝트들이 계속 예정되어 있어서 보성파워텍의 수주 기회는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국내 중심의 사업 구조라 해외 리스크에서 자유롭고 정부 정책과 직결된 사업이라 안정성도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성파워텍이 오십 년 가까이 이 분야에서 사업을 해온 만큼 기술력과 경험에서는 확실한 우위가 있습니다. 송전철탑 제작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고전압을 안전하게 송전하기 위한 절연 설계, 태풍이나 지진 등 자연재해에 견딜 수 있는 구조 설계, 장기간 사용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는 재료 기술 등이 모두 필요하거든요. 보성파워텍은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전, 한수원 같은 대형 발주처들과 오랜 기간 거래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이런 고객사와의 신뢰관계는 새로운 경쟁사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진입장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전력산업 전체의 흐름을 보면 보성파워텍에게는 더욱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첫째, 탄소 중립 정책으로 신재생에너지 발전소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풍력발전소나 태양광 발전소는 대부분 지방에 건설되는데 여기서 생산된 전력을 수도권으로 송전하려면 송전망이 필수적입니다. 둘째, 데이터 센터나 반도체 공장 같은 전력 다소비 산업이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폭증하고 있고 정부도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에 적극적이거든요. 셋째, 기존 송전 설비의 노후화로 교체 수요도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 된 송전 철탑들을 새로운 고성능 철탑으로 교체하는 작업도 지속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에요. 물론 리스크 요인들도 고려해야 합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정부 정책 변화입니다. 에너지 정책이나 전력 정책이 바뀌면 송전망 확충 계획도 영향을 받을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원자재 가격 변동입니다. 철강재 가격이 급등하면 원가 부담이 커질 수 있고 이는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대형 프로젝트의 지연 가능성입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나 에너지 고속도로 같은 프로젝트들이 예상보다 늦어지면 매출 인식 시점도 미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리스크들을 감안하더라도 장기적인 성장 동력과 정부 정책 방향을 고려하면 보성파워텍의 사업 전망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판단됩니다. 보성파워텍의 재무 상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채 비율이 크게 높지 않고 현금 흐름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특히 대형 수주가 들어오면서 현금성 자산이 크게 개선되고 있어요. 매출채권 회전율도 양호한 편인데 이는 주요 고객사들이 한전, 한수원 같은 공기업이나 대기업이라서 채권 회수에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영업현금 흐름도 올해 들어 크게 개선되고 있어서 추가적인 설비 투자나 연구개발 투자를 위한 여력도 충분한 상황입니다. 현재 보성파워텍의 주가 수준을 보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지난주 거의 상한가까지 올라갔는데 이 정도 가격에서는 투자 매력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어느 가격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제가 보기에는 삼천구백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는 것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분할 매수를 권하는 이유는 주식시장의 변동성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단기적으로는 시장 상황에 따라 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삼천구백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를 하고 추가 하락 시에는 삼천오백 원, 삼천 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오천 원대, 중장기적으로는 칠천 원대까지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물론 이는 앞으로의 수주 상황과 실적 개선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보성파워텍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긍정적인 요인들을 보면 먼저 독점적 지위가 있습니다. 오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과 고객사와의 신뢰관계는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경쟁력이에요. 두 번째는 정부 정책과의 부합성입니다. 탄소 중립, 에너지 안보, 산업 클러스터 조성 등 정부 정책 방향과 완전히 일치합니다. 세 번째는 지속적인 수주 기회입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시작에 불과하고 앞으로도 비슷한 프로젝트들이 계속 예정되어 있어요. 네 번째는 실적 개선 확실성입니다. 이미 수주된 계약들이 앞으로 몇 년간 매출로 인식될 예정이라 실적 가시성이 높습니다. 반면 주의할 점들도 있습니다. 정책 변화 리스크, 원자재 가격 변동, 프로젝트 지연 가능성 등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보성파워텍은 전력 인프라 확충이라는 시대적 흐름에 정확히 부합하는 기업입니다. 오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과 경험, 정부 정책과의 부합성, 지속적인 수주 기회 등을 고려할 때 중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다만 현재 주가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 적정한 가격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천구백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보시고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급등 후 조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현명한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그리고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